유리로 이제 덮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걸터 앉아서 전망도 보고, 아니면 여기다 테이블 놔도 이게 의자 역할을 하니까 그런 기능들이 좋다.
이현욱님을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전세계 살고 싶은 단독주택 브라질 갑니다. 오, 노출 콘크리트네요. 노출 콘크리트 가벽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벽에 약간의 난간이죠. 난간에 나무판을 놔서 이제 걸터 앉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의자 같은 건데, 이 본체와 이 가벽의 요 부분, 지붕 있는 테라스죠. 지붕 있는 테라스 연결을 했어요. 근데 빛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유리를 이제 얹은 건데, 디자인은 간단해요. 그래서 요 콘크리트 가벽, 어떻게 보면 그냥 기둥을 박을 거냐, 아니면 이렇게 가벽을 뚫을 거냐. 그래서 뭐 창처럼, 창은 없지만 갤러리 창처럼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뒤로는 경사졌어요. 경사져 뒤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런 지붕 있는 테라스. 근데 햇볕은 들죠? 햇볕은 듭니다. 근데 이제 요만큼 반만 지붕을 막고 요거는 뭐 유리로 하고 이런 게 어땠을까 싶어요. 처마가. 근데 이게 왜냐면 여름에는 너무 많은 햇빛이 들어오니까 처마가 있으면 좋은데, 어쨌든 이 테두리는 다 이렇게 콘크리트로 합니다. 콘크리트 쫙 돌렸어요. 그 디자인이 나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평면도를 보면 간단합니다. 요 지붕 있는 테라스가 있는 거죠. 요 지붕 있는 테라스. 근데 여기가 아까 그 봤듯이 가벽인 거죠. 가벽이 있는 겁니다. 가벽에 개구부를 이제 뚫은 겁니다. 그래서 평면도 보시면 양쪽에 이제 방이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죠. 뒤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슉 해서 뒤로 들어오는 거죠. 뒤로 들어오면 화장실 세트가 하나 있고, 근데 이 화장실은 뭐 세탁기 뭐 요런 유틸리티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안방에 쓰는 이제 화장실이죠. 안방에 쓰는. 여기로 들어가면 여기 양쪽에 장이 있고, 여기로 들어가면 샤워부스, 세면대, 변기 있는 화장실이죠. 4600에 3300이죠. 그럼 방이 꽤 큰 방입니다. 꽤 큰 방이고, 요 가운데가 주방이 11자 주방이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오픈형으로 돼 있고 L, D, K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거실이 9m에 3.9인 거죠. 엄청나게 큽니다. 요 거실 부분이 장난 아닌 거죠. 제일 좋은. 그래서 약간 요 레이아웃으로 맞추는 것보다는 좀 튀어나와서 여기로도 뭐 나갈 수 있게 뭐 이렇게 한 건데, 뭐 맞춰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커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손님용 화장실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안방에 있는 방이 또 화장실이 하나 또 있습니다. 4300에 4600. 안방이죠. 방이 꽤 큽니다. 그래서 요 레이아웃은 뭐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요거 따라할 일은 아니고, 뭐 제일 좋은 거는 요거죠, 요거죠. 가벽. 앞에 가벽이 있고 본체가 있는데 가벽을 이런 나무로 이제 연결을 한 다음에 유리로 이제 덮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걸터 앉아서 전망도 보고, 아니면 여기다 테이블 놔도 이게 의자 역할을 하니까 그런 기능들이 좋다. 기능들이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괜찮네. 이건 따라할만 하네. 그래서 이런 거죠. 그래서 뭐 해먹도 매달든지 뭐 놓든지, 요게 생각보다 넓게 하는 거죠. 벤치 의자처럼 높게 해서 요런 지붕 있는 테라스 공간이 좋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쨌든 빛이 많으니까 요 70cm 정도만 막았으면 어땠을까 싶은 거예요. 쫙 막아가지고 70cm는 막는 게 어떨까 싶은 거죠. 그래서 햇볕이 여름에는 이제 요게 있어야 햇볕이 안 들어. 여름에 햇볕이 안 들어야지 내부가 안 더우니까 뒤로 들어가죠. 뒤로 해서 뒤로 슉 슉 걸어 들어오는 거죠. 걸어 들어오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노출 콘크리트죠. 내부도 이제 노출 콘크리트 연결하고, 이 부분이 이제 요거하고 이제 여기 들어가면 이제 다용도실 같은 거고, 여기 들어오면 주방이고, 여기로 들어가면 손님용 화장실이 있는 거죠. 거실의 규모에 비해서 냉장고는 작다. 냉장고는 작다. 냉장고는 작다. 방은 이렇게 되는 거죠. 방이 이렇게 됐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브라질 가벽 지붕 있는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39평, 디자인 1.8 좋습니다. 편리성 1.7, 가성비, 에너지효율, 아이디어도 좋았어요. 그래서 하나의 가벽을 세우자. 본체 앞에 하나의 가벽을 세우는데 가벽에 구멍을 뚫자. 기둥을 박는 방식이 있는데 가벽을 세우는 것도 나쁘지 않다. 우리가 따라야 할 포인트인 거죠. 감사합니다.